예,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간장에 관해 가지고, 영양제와 이제 먹을 수 있는 영양제와, 그다음에 식품에 어떤 게 있는지 그냥 간단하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간 기능 개선에 이제 우선 영양제를 살펴보면, 여기 제가 이제 적어놨듯이, 실리마린, 또 비타민 E, 토코페롤이라고도 하죠. 그다음에 카르니틴, 또 커큐민, 거기다가 이제 오메가3, 또 S 아데노실 메티오닌, 뭐 아세틸시스테인 이런 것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건 이제 에서 몇 가지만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실리마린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이제 밀크시슬이라고도 해요. 밀크시슬은 엉겅퀴 씨앗이에요. 엉겅퀴. 엉겅퀴 이렇게 다니다 보면 길가에 많이 펴 있어요. 엉겅퀴 씨앗을 이제 밀크시슬이라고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추출을 해가지고 영양제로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면 이제 그 실리마린이라 그래서 이 간을 이제 보호하는 영양제로 대표적인 이런 실리마린이나 이런 영양제가 나와요. 그래서 간 세포를 안정시켜주고, 그 다음에 독성물이 간 세포로 침투하는 것을 막아준다. 그래가지고 실리마린은 실제로 이 간 질환에 있어가지고 영양제로 이렇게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비타민 E요. E는 지용성이죠. 지용성. 지용성 비타민이 뭐뭐가 있나요? 다 아시다시피 비타민 A, 비타민 E, D, 비타민 E, 비타민 K. 그렇죠. 비타민 E는 이제 토코페롤이라고도 하고, 이제 비알코올성 지방 간염의 증상을 감소 이렇게 했죠. 뭐 이제 지방간 그러면 이제 알코올성 지방간하고 또 이제 비알코올성으로 이렇게 크게 나누잖아요. 여기서 이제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증상을 감소시킬 때 이제 비타민 E를 이렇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간암 발생을 억제해주고, 그 밖에 이제 알츠하이머병, 관절염, 관절염에도 쓰여요. 관절염, 그 다음에 암 예방. 이 지용성 이 비타민제들이 관절염에도 많이 쓰여요. 그 다음에 암 예방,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 심근경색 등 이런 거죠. 그러니까 비타민 E 이런 걸 평소에 좀 이렇게 드셔가지고, 심혈관 혈관 질환 이런 그 급성 이제 급사한다 그러잖아요. 이런 질환을 좀 많이 이제 예방하는데 예방 차원에서 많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내장, 수정체가 허여지는 거죠. 백내장, 당뇨병, 면역력 증진, 이런 데 이렇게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잘 아시는 또 카르니틴, 카르니틴은 주로 이제 골격근, 심장 근육, 이런 데 이제 저장돼 있어 가지고 신체 활동 향상, 그다음에 피로, 심혈관 질환, 여기도 심혈관 질환 또 나오네요. 특히 이제 카르니틴은 그 부정맥 있으신 분들, 잘 복용하면 또 개선이 될 수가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당뇨병, 비만, 만성 피로 회복, 간 기능 개선, 이렇게 이런, 그 다음에 부정맥이 개선, 이런 사용하는 이렇게 영양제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카르니틴은 우리 그 영양제로 이렇게 나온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사서 한번 드셔보기 바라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커큐민 뭐 아시는 분은 이제 잘 아시는 이제 영양소인데, 이 강황 있죠, 강황. 강황 이제 보면 이제 노랗잖아요, 강황의 뿌리가. 이 강황의 뿌리에서 이제 추출해 가지고 이 비알코올성 간염, 조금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비알코올성 간염의 치료에 이제 많이 쓰이고, 무릎, 특히 이 커큐민은 무릎의 그 관절염, 관절염에 아주 이제 효과적인 영양제이다. 많이 쓰이고 있어요, 커큐민은. 그래서 주로 이제 그 관절염, 무릎이 이상하신 분들, 시큰거리고 걷기 불편하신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괜찮아요, 커큐민. 그래서 이 대표적인 이제 간 기능 개선에 필요한 영양제 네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건 아주 대표적이고 많이 쓰이는 그런 영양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 기능 개선뿐 아니고 우리 몸의 모든 대사작용에 필요한 영양소는 음식에서 찾아야 돼요. 1차적으로 음식, 그 다음에 천연식품 있죠. 약초, 여기서 찾아야 되고, 2차적으로 이제 모자라는 영양소, 모자라는 영양소는 영양제로 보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이제 균형 잡힌 몸에 이제 영양제, 영양 성분이 이제 보충이 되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천연식품, 음식에서 이렇게 섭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 기능 천연식품, 이제 식품은 이제 몇 가지 또 한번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간 기능 이제 천연식품에는 약초하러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벌나무 얘기 많이 해요. 벌나무, 비틀이라고도 하는데, 벌나무에는 폴리페놀이 이렇게 함유되어 있어 가지고 항염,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간에도 좋은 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간에 있는 이 지방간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지방 성분이라든가 이런 거를 생성되지 않게 이제 이렇게 하기 때문에 벌나무도 이렇게 많이 쓰이고 있어요. 또 벌나무, 그 다음에 또 잘 아시는 헛개나무, 헛개나무도 많이 쓰이죠. 헛개나무나 이제 벌나무 이렇게 약초로 해서 이렇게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기자. 구기자는 베타인이 거기에 함유되어 있어 가지고 지방을 흡착하는 성분, 즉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방지해주고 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구기자는 이제 또 비타민 C가 많아요. C가 많아가지고 두루두루 좋은 식품이니까 잘 또 눈여겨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마. 다시마는 타우린 여기 오타가 났습니다. 그럼 타우린이 이렇게 많이 함유되어 있어 가지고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방지한다. 주로 이제 이 해조식물이잖아요. 해조식물, 그 다음에 동물, 이쪽에 이제 타우린이 많이 있는 편이에요. 다시마, 그 다음에 홍합, 그 다음에 문어, 바지락. 술 많이 드신 분들 그 다음날 이제 바지락 뭐 이렇게 그 칼국수 많이 드시잖아요. 바지락에 타우린하고 베타인 성분이 많아요. 이 베타인도 이 간에 쌓이는 지방을 이제 분해해주고, 아세트알데히드, 술 먹고 나면 이 아세트알데히드라는 이 독성이 생기는데 독성을 이렇게 분해시켜줘요. 그래가지고 간에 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는데 아주 지대한 역할을 합니다. 이 바지락이. 그다음에 신선한 과일, 뭐 사과, 그다음에 뭐 귤, 이런 것들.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하기 위하여 몸에 있는 당을 사용을 해요. 근데 당을 사용하게 되면 그 당을 보충해 줘야죠. 그래서 신선한 과일을 먹으면 이 알코올, 그러니까 이제 알코올, 그러니까 술을 먹어서 생기는 독소를 분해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그런 말씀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게 물이죠. 물이 있어야죠. 아세트알데히드 분해 과정에서 물이 또 많이 필요하므로 물도 많이 드시고, 그리고 이제 그 밖에 브로콜리, 그 다음에 사과, 조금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사과, 강황, 레몬, 마늘, 마늘 등을 많이 드세요. 마늘에 이제 알리신이 많잖아요. 마늘 드시고, 그 다음에 양파, 퀘르세틴 많아요. 그래서 몸에 좋아요. 하여튼 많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양제로 이렇게 간 기능 숙취해소 할 때 또 하나 뭐 이제 알디콤이라는 거 있어요. 알디콤 이렇게 한번 관심 갖고 한번 드셔보시면 보시면 숙취 해소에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 기능 개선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기 가평요 설악면인데, 예, 붓꽃, 야생 붓꽃이에요. 붓꽃이 엄청 많네요, 여기. 예, 붓꽃. 올라오다 보니까 붓꽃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산속이 돼가지고 예, 시원하네요. 시원해, 이 산속이 돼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엉겅퀴거든요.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엉겅퀴 거예요. 잘 아시는 엉겅퀴인데, 이 엉겅퀴 씨를 이거 밀크시슬이라 그래요. 씨에서 추출한 거를. 그래서 간장병에 아주 요긴하게 쓰이는 그런 영양제 재료 원료입니다. 이게 밀크시슬 이게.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아주 좋아 보이네요. 여기가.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나중에.